여러분, 오랜만에 다시 온 스튜디오스 시어터예요. 여기서 오늘 행사가 열리는데요. 벌써 전 세계 미디어들이 와가지고 열심히 멘트를 따고 있어요. 우리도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저는 지금 산호세예요. 현지인들은 세노제이라고 발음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방금 전에 타코를 먹었는데 여러분한테 비밀로 했어요. <laughs> 배가 고파서 찍지 않았어요. 여러분, 지금은 실리콘밸리의 스타벅스라는 필즈 커피에 커피 마시러 왔어요. <laughs> 민트 모히또 커피를 3잔 마실 거예요. 날씨가 너무 좋다. 산호세의 먹자 골목 같은 곳이에요. 되게 썰렁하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약간 폐허 같은데? 세 잔에 민트 모히또 커피를 시켰어요. 마셔볼까요? 오! 아니, 그냥 출장을 오면 뭐 하는지 일상을 담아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근데 출장을 오면 별게 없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커피묵으로 나와 있잖아. 이게 끝이야. 아우, 맛있죠? 지금 이 출장이 딱 미국에 머무르는 시간이 48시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첫날은 체력을 잘 세이브해 두었다가 내일은 미친 듯이 촬영을 하고 미친 듯이 기사를 쓰고 미친 듯이 편집을 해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밤을 새고 비행기로 바로 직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힘든가. 여러분, 이건 브이로그라기보다는 체험 삶의 현장. 체험 삶의 현장 알아요?
기분 좋은 알죠. 마지막에 말 타고 올라가지 않아요? <laughs>
미국에서 오래 사신 분이 체험 삶의 현장을 안 해요.
얼마 나오실 거예요? <laughs> 나 마트 들려야 되는데.
마트? 마트 들리자. 그리고 지금 마트에 들려서 에너지 드링크랑 커피를 사야겠어요. 왜냐면 나 내일 밤샘각이니까. 밤샘각 알아, 여러분?
밤에 셀까?
그러니까 다들 미국 간다 그러면은 막 좋겠다, 미국 짱 이러는데 좋죠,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애플의 새로운 소식을 현장에서 지켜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하지만 밤을 새야 합니다.
아, 우리 어디로 왔지? 절로 오지 않았어요?
우리 마트는 저쪽 아니에요? 저기? 미국 마트가 궁금하시다면 저기 위에 i를 클릭하시고 <laughs> 미국 마트 쇼핑 하울을 보러 가세요. 자, 그럼 마트로 슝! 여기는 세이프웨이예요. 뭐를 사야 되지? 여러분, 미국 마트는 정말 거대하죠? 이거 감기 걸렸을 때 먹으면 완전 잘 됐거든요. 이거를 사가야겠다. 그리고 여러분, 나 네일 귀엽지? 이거 봐. 집에 들어가는 길에 그래피티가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은 지금 산호세 스웩을 보고 계신데 역광이라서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 어떡해. 어떡해. 와.
이상하지? 커피랑 약이랑 조금 샀는데 또 40달러가 나왔어. 돈을 쓰는 건 너무 쉬운 일인 것 같아요. 버는 건 어려운 일인데. 에디터 H의 출장용 촬영 장비는 무엇인가? 두둥! 출장 올 때마다 들고 오는 아이템들을 쭉 꺼내놓고 침대 위에서 편안하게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참고로 촬영은 옆방에 묵고 계시는 고나고라는 분이 저녁 먹고 호텔로 돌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브이로그가 이렇게 어지러운 거예요. 여러분, 브이로그가 이렇게 어지러운 거예요. 지금 침대에 누워서 아까 낮에 찍은 영상을 편집하고 있어요. 내일 아침에 일찍부터 나가서 좀 취재해야 돼서 이제 자야 돼요. 지금 미국 시간은 어디 보자. 11시가 됐습니다. 근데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오느라 거의 못 잤기 때문에 이제 자야지. 한국은 오후 3시. 그러면 good night. 여러분, 나는 망했어. 왜냐면, 왜 망했냐면 지금 시간이 5시 52분. 좀 있으면 씻고 준비하고 나가야 되는데 55분이네. 밤을 거의 샜어요. 잠을 하나도 못 잤어. 새벽 출근길, 경험이 출근. 이 동네 사람들 부지런하다. 아니면 서울도 이러는데 내가 맨날 늦게 일어나서 모르는 건가? 나는 10시 반 출근이니까. 여러분, 좀 걸어가야 돼요. 출근길. 여태까지 왔던 것 중에 날씨가 제일 좋지 않네요. 이거 혹시 날씨 영상인가요?
날씨 영상입니다. 일기예보, weather forecast.
<laughs> 여러분, 여기가 애플 visitor center예요.
짠! 애플 이벤트 들어가는 행사 배지를 받았어요.
This is our beautiful collection of souvenirs. They're only sold here worldwide, and they come in all sizes, from women's sizes to extra small to double XL.
여러분, 여기서만 파는 기념품이라고 소개해줬어요. 이거 애플 티셔츠. 아, 뭔가 하나 구입해야 되나? 여러분, 이거 구입했어요. 라지로. 이벤트 할지도 몰라요. 이게 무려 40달러나 해. 행사 전에 먹으라고 이렇게 간단한 다과도 나오는데 아이저스틴이다. Excuse me. Hi, I'm big fan of yours. Can you take a video just one second? Of course, yes. Thank you. Actually, I'm Korean YouTuber. Say hello to Korea.
Hello, Korea. I love you guys.
Amazing. Welcome. 너무 연예인을 본 것 같았어요. 진짜 유튜버가 이제 이 시대의 새로운 연예인인 게 맞는 것 같기는 해. 그치? 나는 귀여운 유튜버지. 커피를 마셔야겠다. 그치?
Sorry? Oh, it's okay. Don't worry. It's a nice view.
여러분, 이제 입장합니다. 다들 핸드폰이랑 액션캠을 세우고. 여러분, 이제 좀 있으면 이벤트가 시작될 거예요. 화이팅!
Make the first season of Amazing Stories into a single thematic experience for them, and I hope for all of you too. Thank you.
To show all of you what we have been cooking up. So be on the lookout for the morning show.
That's why I have joined forces with Apple.
여러분, 행사 취재가 끝났어요. 안녕. 이제 호텔방에 가서 기사 써야겠다. 오늘 나온 게 너무 많네요. 힘들었어. 돌아갑니다. 한 바퀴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스티브 잡스 시어터예요. 저 굉장히 인상 깊은 만남이 있었어요. 내가 살아생전 오프라 윈프리를 만나게 되다니. 아, 의미 있었어. 아, 그리고 렌즈 좋은 거 안 가지고 온 거 너무 후회하고 있어. 아, 여러분, 안녕.
열심히 렌더링을 하고 있습니다. Cheers! 실화인가?
Do not use the elevator.
소방훈련하나 봐.
Walk to the nearest stairway.
나 기사 써야 되는데. 배가 고파서 룸서비스를 시켰어요. 지금 11시 다 돼가는데 아직 밥을 못 먹었어. 짠! 한국에서도 잘 안 먹는 치킨이랑 와인 한 잔을 룸서비스로 시켰어요. 아, 배고파. 그리고 편집 중이에요. 너무 힘들어. 언제 끝나냐? 드디어 렌더링을 시작했어요. 아, 소스가 없어가지고 편집하기 너무 힘들었어. 엉망이었다. 그리고 지금은 몇 시냐면 새벽 3시. 와인 한 잔, 커피 두 병으로 버텼습니다. 오! 지금 내 몰골은 완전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출장은 실전이야 아이들아 브이로그입니다.
Together, together, together.